i7 육십 페리도트 그린 투톤 에디션이고요. 요것도 지금 할인 많이 되니까 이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특히 칠 시리즈랑 엑스엠 같은 경우에는 법인사업자 추가할인이 되기 때문에 법인사업자분들이 더 구매하시기 좋고, 법인사업자분들이 구매하시게 되면 이제 차 외장 컬러가 또 그린이다 보니까 이제 번호판도 그린색이면 또 깔맞춤이라서 더 이쁠 것 같아요. 아니면 뭐 그냥 개인으로 구매하셔도 되고, 재구매 할인도 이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줄었습니다. 이거 에디션 한정판 모델이기 때문에 좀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고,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사백삼십팔 킬로미터, 주행거리도 굉장히 또 길고요. 차는 또 굉장히 크지만 뭐 에어 서스펜션에다가 리어 엑셀 삼도가 또 들어가 있어서 주행하기도 굉장히 또 편합니다. 일부러 투톤 wrapping 하시기도 하지만은 이 순정 투톤 원하시는 분들은 요 페리도트 그린 투톤 에디션을 하셔도 괜찮고, 아니면 다섯 대 한정판 핑크색이랑 블랙 투톤 벨벳 오키드 에디션 하셔도 괜찮고, 근데 벨벳 오키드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다섯 대 한정판이면서 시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이고, 이 페리도트 그린 에디션 같은 경우에 시트 컬러가 흰색입니다. 흰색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트가 굉장히 또 고급스럽죠. 화이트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요 한정판 모델이기 때문에 좀 재고 있을 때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고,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뭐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도 계속 늘기도 하고 배터리가 변경이 되기 때문에 굳이 뭐 오 년 이상 타실 필요 없이 사 년이나 오 년 타시다가 반납하시는 게 아무래도 좀 제일 좋습니다. 원래 감가가 많이 되기도 하고 뭐 남의 와서 박아도 사고차가 되기 때문에 뭐 굳이 인수하실 필요는 없어요. 출고 좀 바로 되고 전시차 요거 딱 한 대 남았으니까 좀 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구매하셔가지고 이런 테일 램프 위에 크롬 부분이라든가 범파단의 크롬이라든가 윈도우 몰딩 크롬 부분, 사이드 스커트 이런 크롬 몰딩 부분을 좀 크롬 주기 좀 wrapping 하시게 되면 더 스포티하게 보일 수 있으니까요. wrapping 하시면 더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